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물과 술이라는 주제입니다. 초나라와 찐나라는 기원전 575년에 언릉이라는 곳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당시 초나라의 왕은 공왕으로서 초장왕의 아들입니다. 당시 전투는 굉장히 치열해가지고 초공왕의 아들은 포로로 잡혔고 초공왕도 왼쪽 눈에 화살을 맞는 등 무척이나 힘든 전투였습니다. 공왕은 전투가 끝난 후에 작전 회의를 하기 위해서 중군장인 자반을 불렀습니다. 한편 자반은 전투가 끝난 이후에 심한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러자 그의 부하 장수인 곡양수가 군중에서 술을 구해가지고 와서 자반에게 권하였습니다. 자반은 그것은 술이 아닌가, 전시 상황에서 술을 마실 수 없다 하고 그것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곡양수는 이것은 술이 아니라 물입니다. 어서 드십시오 하고 권하였습니다. 자반은 처음에 한 모금 마시고 그것이 술임을 알았지만은 자반은 워낙에 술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마셨습니다. 자반은 일단 술을 마시게 되면은 취할 때까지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술을 계속 마셨고 결국 크게 취하여서 쓰러져 잤습니다. 한편 초공왕은 자반이 술에 크게 취해서 회의에 참석할 수 없다는 말을 듣자 하늘이 초나라를 패하게 하는구나 하고 탄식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군을 이끌고 퇴각하였습니다. 한편 퇴각한 이후에 자반은 책임을 느끼고 자결하였습니다. 자반은 왕이 왼쪽 눈에 화살을 맞고 위기에 처하자 목숨을 걸고 용감히 싸워서 왕을 위기에서 구했던 용감한 장수였습니다. 한편 곡양수도 자반에게 해를 끼치려고 술을 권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자반은 곡양수가 가져왔던 것이 물이 아니라 술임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시고 대취함으로써 마침내 왕의 중요한 회의에 불참하게 되고 결국 자결하게 됩니다. 자반이 처음에 자신의 원칙대로 전시 상황에서 술을 마시지 않겠다는 그의 원칙을 지켰다면은, 그래서 그가 한 모금 마신 것이 물이 아니라 술임을 알았을 때 그것을 그만두었다면은 아마도 그는 회의에 참석했을 것이고 자결하게 되는 상황에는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자제력을 발휘한다면 실수로 인한 후회는 줄어들 것입니다. 곡양수도 술을 좋아하는 자반에게 물이라고 하여 술을 권했던 것은 악한 의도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선한 의도가 항상 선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전투를 앞두고 술을 권한 것은 결코 지혜로운 행동이 아닙니다. 지혜와 함께하지 않는 선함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TV입니다. 감사합니다.